12월 11일 금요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과 빌립보서 3장 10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다시 흩어지라 입니다. 카를로스 클라이버라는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있습니다. 1930년에 독일에서 태어나 2004년에 세상을 떠난 세계적인 지휘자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제가 이 카를로스 클라이버를 알게 된 것은 그가 지휘한 베토벤의 5번 교향곡, 그러니까 그 유명한 운명교향곡을 통해서였습니다. 물론 운명교향곡을 지휘한 사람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저도 우리나라의 정명훈 씨나 또 독일의 유명한 카라얀 같은 지휘자가 지휘한 것으로 들어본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가장 강렬한 인상을 준 지휘자는 단연 이 카를로스 클라이버였습니다. 그래서 카를로스 클라이버가 지휘한 운명 교향곡을 들을 때 제가 받은 그 강렬한 느낌이라는 것이 어떤 것일까 한번 생각해 본 일이 있습니다. 먼저 베토벤이 겪었던 그의 삶에 닥쳐온 운명과도 같은 고난을 나의 고난으로, 나의 운명으로 온몸으로 느끼고자 했던 클라이버의 치열함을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것의 당연한 귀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베토벤이 그려놓은 한음 한음을 마치 살아있는 듯 생동감 있는 소리의 향연으로 구현해내고자 했던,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무엇과도 타협하지 않았던 또 하나의 치열함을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클라이버의 개인사를 봐도 그의 치열함을 알 수가 있는데요. 언젠가 그의 생애에 대한 글을 읽어본 일이 있습니다. 클라이버는 수많은 러브콜에도 불구하고 생전에 어느 특정 오케스트라의 상임 지휘자직을 맡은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또 오직 그가 연주하기를 원할 때만 지휘대에 섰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사실 한 인간으로서는 아주 고약한 성격의 소유자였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그만큼 철저하고 완벽한 연주를 원했던 그의 면모를 엿볼 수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지난 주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바로 이런 순종의 본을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고 또 필요한 시기가 다시 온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 감염병의 재확산으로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에 다시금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요. 최근 몇 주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쩌면 바로 지금이야말로 우리들 각자가 생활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실력을 나타내고 드러내야 할 때가 온 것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또 바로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분의 뜻이 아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마치 움직이는 작은 교회들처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온전히 섬기고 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어야 하는 그런 또 다른 은혜의 때가 왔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런 예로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그 결과 사도 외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됐다고 말씀합니다. 아시다시피 많은 성서학자들과 목회자들은 이 말씀을 당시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 현실에 안주하고 있던 예루살렘 교회를 흩으신 하나님의 신비한 방법이었다고 해석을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좀 조심스러운 말씀이기는 합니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다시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게 된 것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또 다른 역사가 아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빌립보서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정진했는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또 단순 비교는 좀 곤란하겠습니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베토벤의 고난의 삶을 온 몸으로 느끼며 그가 창조했던 한음 한음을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생동감 있게 재창조하기 위해서 치열하기 그지없는 삶을 살았던 카를로스 클라이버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을 나 자신과 또 나의 삶의 현장에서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기 위해서 날마다 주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옷깃을 여밀 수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은 두말할 필요가 없겠습니다만, 그와 동시에 바로 나 자신과 나 자신의 진정한 행복을 위한 것이라는 것 또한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고난의 시절에 한 사람의 생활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주님을 온 마음으로 바라며 사시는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